안녕하세요. 고전 읽기와 글쓰기. 오늘은 사기열전 속에 있는 한신편을 읽어보겠습니다. 사기열전 2권에 있고요. 이 사기열전에 나와 있는 회음후 한신을 읽으면 떠오르는 그림책이 있어요. 바로 착한 어린이 대상 제제벨이라는 책인데요. 토니 루스 선생님이 지으시고 키위북스라는 출판사에서 최근에 새로 출판돼서 나왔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여기 아래는 엄청 지저분한 애가 손가락을 빨고 있고, 그리고 반짝반짝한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어떤 <laughs> 책일까요? 네, 막 반짝거리고 빛나죠. 제제벨은 나무랄 데 없는 아이였어요. 정말 흠잡을 데라고는 한 군데도 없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제제벨을 신통방통 제제벨이라고 불렀어요. 어느 날 제제벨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대통령은 제제벨에게 착한 어린이 상을 주었어요. 그래서 제제벨은 여기 보면 빨간 그 끈이 달려있는 메달이 달려있죠. 그리고 거울에 이렇게 메달을 비춰보고 있는, 그런데 왠지 아이 같지 않은 중년 아줌마 같은 그런 표정과 자세로 보이는데요. 메달을 딱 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책에는 맨 마지막 장면이 정말 충격이에요. 이런 못된 녀석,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아이를 잡아먹다니, 얌얌 정말 맛있다, 악어 생각, 이렇게 딱 나와 있는데 밑에 보면 메달은 안 먹었어요. 그리고 물음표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물음표하고 밑줄은 제가 그어놓은 건데요. 이 빨간 코 아저씨가 지금 이 악어를 딱 묶어가지고 지금 봐서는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는 이 아저씨도 곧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책의 끝부분이 이렇게 끝나는 거를 보면서 도대체 이 책을 작가는 왜 썼을까 하는 의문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 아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걸 다 잘하는 아이거든요. 깔끔하게 밥도 먹고 이렇게 해놓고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훌륭한 아이를 잡아먹다니 정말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책을 막 읽다가 책을 딱 덮고 나면 다시 한번 하얘지면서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책이거든요.
자, 오늘 그 회음후 한신의 삶이 또한 이 제제벨하고 아주 유사한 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꼼꼼히 이제 발췌독으로 역시 읽을 거지만 꼼꼼히 읽으면서 한번 한신의 삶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신 그러면 고사성어 두 개가 있어요. 다다익선 그리고 토사구팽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어디에 나왔을까 이런 거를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신은 그 회음 사람입니다. 그래서 회음후 한신은 회음 사람이다. 네, 그 동네 이름인가 봐요. 그죠? 처음에 평민이었을 때는 가난하여 행실이 없어서 관리로도 추천되지 않았고 또한 장사를 하여 삶을 도모할 수도 없어서 늘 남들을 따라다니면서 빌어먹어 그를 싫어하는 자가 많았다. 우리가 왜 누구한테 밥을 사주면 좋아하지 밥값 안 내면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이 한신도 역시 이제 너무 가난해가지고 제대로 행실을 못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행실을 못한다는 건 우리가 기본적인 누가 결혼하거나 뭐 장례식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행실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가서 일도 도와주고 뭔가 필요한 것도 해주고 그래야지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하는데 그런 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신은 사람들이 싫어했다는 거죠. 한신이 성 아래에서 낚시를 하고 있을 때 여러 여인들이 빨래를 하고 있었다. 어떤 한 여인이 한신이 주린 것을 보고 한신에게 먹을 밥을 주었으며 빨래가 마칠 때까지 수십 일을 그렇게 하였다. 한신이 기뻐하며 빨래하는 여인에게 말하였다. 내 당신께 크게 보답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사실 요 뒤편에 나온 내용은 좀 제가 잘랐는데 이 밥 주던 아주머니는 이 한신이 내가 꼭 보답하겠다 이렇게 말하니까 막 화를 내면서 내가 보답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한신은 여러 번 소하와 얘기를 나누었는데 소하는 그를 특출하게 여겼다. 그래서 이제 한왕 바로 밑으로 이제 한신이 갔는데 한왕이 뭐 별로 딱히 이렇게 관심도 안 보이고 뭐 직급도 주지 않고 그러고 있을 때 소하는 이 한신을 굉장히 특별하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있었는데 소하는 한신이 도망갔다는 말을 듣고는 미처 알리지도 않고, 이 알리지도 않는다는 건 이제 한 왕에게 말도 안 하고 직접 그를 쫓아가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제 한왕한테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이 보고를 하는 거죠. 소하가 도망갔다. 사실은 소하가 도망간 게 아니라 한신이 자기를 별로 알아주지 않으니까 한신이 그냥 에이 안 되겠다 여기 있어서는 그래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그 도망간 한신을 잡으러 소하가 정신없이 쫓아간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소하는 한신을 막 설득해서 데리고 온 다음에 한 왕에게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소하왈 여러 장수는 쉽게 얻을 수 있을 따름입니다. 한신과 같은 자라면 나라에 둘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께서 반드시 길이 한중의 왕이나 되시려면 한신은 쓸 일이 없을 것이지만 반드시 천하를 다투고자 하신다면 한신이 아니면 함께 이를 도모할 자가 없습니다. 왕이 허락하였다. 여러 장수들은 모두 기뻐하며 저마다 제각기 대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여기서 저마다 대장이 된다는 거는 이때 당시에 한왕 밑에 있던 여러 장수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장수들의 대장을 뽑는다고 하니까 이제 자기가 될 줄 알고 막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대장을 임명하는데 곧 한신이어서 온 군영이 모두 놀랐다. 왜냐면 한신이 원래부터 따라왔던 애도 아니고 그런 거죠. 갑자기 그냥 이렇게 그 별 그 어떤 자리, 힘, 이런 것도 없었는데 어느 날 이 모두 아래로 보고 있었는데 이 아래로 보고 있는 한신이 갑자기 대장군이 되는 걸로 딱 발표를 하니까 모두 이제 깜짝 놀란 거죠. 왕이 말하였다. 승상이 여러 번 장군을 언급하였는데 장군은 무슨 계책으로 과인을 가르치려 하오. 이제 이 한왕이 물어봅니다. 한왕 유방이 승상은 이제 누구냐면 소하예요. 그래서 소하가 이제 이 한신이 쓸만한 사람이다라고 계속 권했는데 당신은 지금 한신 너는 무슨 계책으로 나에게 얘기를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한신은 그를 섬겨본 적이 있으니 청컨대 항왕의 사람됨을 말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신은 누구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지금 유방이 항우하고 싸워야 되는데 내가 항우하고 항우 밑에 있었던 적이 있었으니까 항우의 사람 됨됨이에 대해서 말해보겠다 라고 이제 제안합니다. 제일 궁금한 사람이죠. 왜냐하면 알아야 되잖아요. 알아야 약점이 무엇인지 알아야 쳐서 이길 텐데 말로만 듣기는 항우가 정말 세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방은 정말 궁금했겠죠. 그래서 궁금한 거를 딱 이제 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항왕이 노기를 띠고 분노를 발하면 모든 사람이 다 엎드리지만 현명한 장수에게 임명하여 맡길 수가 없으니 이것은 바로 필부의 용기일 따름입니다. 그래서 이 항우가 막 화를 내면 사람들이 모두 다 그냥 딱 엎드리는 거죠. 꼼짝 못하죠. 왜냐하면 죽으니까. 그런데 현명한 장수에게 임명을 맡길 수가 없으니, 그러니까 이 뭔가 임명을 딱 해주는 거를 이 항우는 하지 못한다. 그래서 항우가 엄청 세지만 그거는 필부, 평범한 사람의 용기일 뿐이다.
그런 거죠. 사람이 병에 걸리면 눈물을 흘리고 음식을 나누어 주지만 이게 누구냐면 항우예요. 공을 세워 장록에 봉해야 할 사람이 있으면 도장이 달아 해지도록 참아줄 수 없으니 이것은 이른바 부인의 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우가 이제 굉장히 정이 많은 것 같은데 결정적인 건 이제 장록을 딱 봉해가지고 도장 꽝 찍어서 뭘 해줘야지 되는데 이제 임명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제 그럴 때는 우유부단하고 결정을 못하는 결정장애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비밀을 이제 쫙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한신은 유방의 이제 그 대장군 명을 받고 수많은 업적을 세우죠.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게 바로 이거입니다. 한 4년에 마침 제나라를 완전히 항복시켜 평정하였다. 그래서 가장 이제 치기 어려웠던 나라가 제나라였는데 이 제나라를 이제 한신이 가서 딱 평정하는 거죠. 자, 곧 장량을 보내어 가서 한신을 제왕으로 세우게 하고 그 군사를 징발하여 초나라를 쳤다. 그래서 이제 그 제나라에 이제 딱 왕으로 세우고 거기서 제나라에서 제나라 바로 밑에 있는 초나라를 치게 딱 명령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결정적으로 이제 이 장량을 보내는 거죠. 제나라 사람 괴통은 천하의 관건은 한신에게 있음을 알고 기이한 계책으로 한신을 움직이게 하고자 하여 점쟁이의 말을 가지고 한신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마치 이제 그 점사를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두 왕의 운명은 조카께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두 왕은 누구냐면 양주잖아요. 양주가 누구냐면 한왕 유방과 초왕 항우죠. 그래서 초왕인 그 항우와 유방의 운명이 바로 한신 너에게 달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조카가 한나라를 위한다면 한나라가 이길 것이고 초나라를 편든다면 초나라가 이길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딱 3등분이 돼 있어서 한신 당신께서 글로 가면 한나라가 이길 거고 초나라 가면 초나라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한신이 말하죠. 한왕은 나를 아주 잘 대해주어서 자기의 수레로 나를 태워주고 자기의 옷으로 나를 입혀주며 자기의 음식으로 나를 먹여주었소.
내가 듣자 하니 남의 수레를 타는 자는 그 사람의 걱정을 싣고 그 수레에다가 걱정을 싣는다는 거예요. 남의 옷을 입는 자는 그 사람의 근심을 품으며 남의 음식을 먹는 자는 그 사람의 일로 죽는다고 하였으니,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밥을 주는 사람 있잖아요. 응? 밥을 먹여주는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내 어찌 이익을 바라서 이 의리를 저버릴 수 있겠소. 그쵸. 못하죠. 그래서 결국은 죽게 되죠. 신은 청컨대 대왕의 공적과 모략을 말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한신이 자신의 상태 이런 거를 모르니까 이제 그거를 자세히 이제 꼭꼭 집어서 이제 얘기를 해줍니다. 그 조카께서는 서하를 건너 위왕을 포로로 잡고 또 뭐 어떻게 하고 뭐 어디를 공격해서 이겼고 그 업적을 한참 나와요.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 뺐어요, 여기는. 자, 그리고 나서 형세가 신하의 지위에 있는데 주인을 떨게 할 위엄을 지니고 있으며 명성이 천하에 높으니 저는 조카께서 위태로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유방보다 밑에 있는데 유방이 두려워할 위험을 가지고 있다. 유방보다 더 힘이 세고 능력이 있고 뭐 싸우면 다 이기고 지금 그런 상태다. 그러니까 바로 그것이 위태로움이다. 이러면서 시오시 부재례. 그러니까 제때를 놓치면 다시는 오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신이 말을 합니다. 머뭇거리면서 차마 한나라를 버리지를 못하였으며 또한 스스로 생각하기를 공이 많아서 한나라는 끝내 우리 제나라를 빼앗지 않을 것이라 하여. 그러니까 이제 한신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자신이 공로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이 제나라 하나 정도 주는 것은 우리 형님인 유방께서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혼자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마침내 괴통이 사절하였다. 이제 괴통이 이제 자기 말을 안 들어주니까 이제 떠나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죠. 그래서 괴통은 말에도 받아들여지지 않자 얼마 후 거짓으로 미친 척하여 무당이 되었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미친 척하고 한동안 있다가 조용히 사라졌죠. 임금이 물었다. 나쯤 되면 몇이나 거느릴 수 있겠는가. 여기서 이제 임금은 누구냐면 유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나라를 결국 이제 한신이 제나라 왕으로 있다가 다시 이제 유방 밑으로 내려와 있는 거죠. 그리고 어느 날 이제 같이 바둑을 둡니다. 한신이 말하였다. 폐하는 많아봤자 10만 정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너는 그러면 어떠한가? 이렇게 물어보죠. 그대는 어떠한가? 이렇게 말하기를 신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여기서 바로 나오는 말이 다다익선입니다.
임금이 웃으며 말하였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면서 어찌하여 너는 나한테 사로잡혔는가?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한신이 말하였다. 폐하께서는 군사는 잘 거느리지 못하옵고 장수를 잘 거느리시는데 이것이 폐하께 사로잡히게 된 까닭이라 말합니다. 또한 폐하께서는 이른바 하늘이 내리셨으니 사람의 힘으로 될 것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급 놀래가지고 한신이 막 잘난 척 하다가 급 놀래갖고 막 수습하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는 대목이 바로 이 다다익선이죠. 저는 이 다다익선 때문에 결국은 한신의 목숨을 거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너무나 너무나 허무하게 가요. 예. 한신이 들어오자 신입, 예. 여후는 이제 한 왕의 이제 황후죠. 황후. 근데 여시기 때문에 여황후예요. 여후. 여후는 무사들로 하여금 한신을 포박하게 하고 장락궁에 종이 있는 방에서 참하였다. 이제 여후가 이제 이렇게 한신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말로 얘기해갖고 한신이 이렇게 호롤단신 쫙 들어왔는데 무사로 하여금 이제 딱 짜고 있다가 한신을 바로 묶어가지고 바로 옆으로 가가지고 그 장락궁에 있는 종이 있는 방, 그 방에서 이제 죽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딱 죽이려고 하는데 한신이 참수를 당하려던 찰나 말하였다. 내 후회스럽게도 괴통의 계책을 쓰지 않아 이렇게 아녀자에게 속고 말았으니 어찌 하늘의 뜻이 아니겠는가 이러면서 이때 이제 그 괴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본인도 이제 후회한 거죠. 괴통이 가면 안 된다, 위험하다, 막 이렇게 위태롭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두 번도 아니고 열심히 얘기했는데 안 들은 자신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이신 3족, 마침내 한신의 3족을 멸했다. 그래서 한신의 모든 일족이 여기서 죽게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나중에 이제 유방이 돌아와가지고 여후에게 물어봅니다. 죽으면서 뭐라고 하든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니까 여후가 괴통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이제 유방은 괴통을 잡아옵니다. 그래갖고 너는 왜 그랬냐 이렇게 물어보고 괴통은 이제 사실대로 얘기하고서는 유방이 풀어주게 되는데 괴통은 지혜로웠던 거죠. 자기 목숨을 보존할 수 있도록 미친 척을 했고 무당이 됐고 그러고 있다가 결국은 이제 유방한테 잡힐 것 이런 거를 다 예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괴통은 살아남게 됩니다.
자, 오늘 맨 앞에는 신통방통 제제벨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제제벨은 너무나 신통방통해서 못하는 게 없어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도 잘 닦고, 그런데 악어한테 물려 죽었죠. 자, 그러면 제제벨이 잘못한 것은 무엇일까요? 일단 첫 번째, 너무 잘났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계속 오늘 처음부터 읽은 이 한신은 뭐가 문제죠? 너무 잘났어요. 너무 똑똑해요. 능력이 있어요. 누구보다 많이, 유방보다 많이. 그런데 너무 불행하게 죽었죠. 자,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한번 꼼꼼히 되돌아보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패배했던 나의 대국, 내가 뭔가 실패했던 것은요, 그거는 어쩌면 우리가 유방이나 제제벨처럼 되지 않게 하기 위한 우리의 삶의 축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플수록 복귀해라 라는 조훈현 구단의 고수의 생각법에 나오는 제가 가장 인상적으로 읽었던 대목인데요. 승리한 대국의 복귀는 이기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패배한 대국의 복귀는 이기는 준비를 만들어준다. 예. 여러분이 지금 신통방통 제제벨처럼 자신이 똑똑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여러분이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은 이기는 준비를 위하여 여러분의 대국을 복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